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기도와 말씀과 찬양이 있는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 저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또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희들에게 큰 기쁨과 위로와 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자들입니다. 저희에게 꼭 필요한 은혜, 저희에게 합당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때마다 더하여 주시고 특히 이 저녁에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또 저희가 이 저녁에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올라간다는 사실을 굳게 믿습니다. 이 저녁에 저희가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저희들을 위해, 저희들의 가정을 위해, 교회를 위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히 임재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날마다 말씀과 동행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비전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오늘은 이십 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김학동 집사님, 하기혁 권사님 오셨네요. 박수로, <laughs> 박수로 안녕하겠습니다. 네, 언제든 오셔도 됩니다. <laughs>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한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이제 어, 저번 주에 살펴본 본문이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가운데 월요일이었잖아요. 지금 이십 절은 아침에 이렇게 시작하니까 이제 화요일인 것이죠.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일주일 중에 화요일입니다. 예수님이 월요일 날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잖아요. 근데 그때 그 무화과 나무가 무엇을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네. 성전을, 네, 성전을 상징한다고 했죠. 그래서 지난주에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처럼 그 당시 성전이 올바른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 이제 그런 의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저주하신 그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말랐는데 그냥 마른 게 아니라 어떻게 말랐어요? 네, 뿌리째 말랐죠. 어, 나무가 그 살아 있으면서도 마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뿌리째 말랐다는 건 뭡니까? 이 나무가 죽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것은요, 어, 이 무화과 나무가 상징, 상징하는 것은 성전이니까 결국은 성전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파괴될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이때로부터 약 사십 년 후에, 그러니까 주후 칠십 년에 성전은 로마 군대의 공격을 받아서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가르치고자 하는 게 있는데요. 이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제자들이 예수님 정말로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다. 막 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을 믿으라. 여기서 믿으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가 이 하루아침에 마르는 것은 일반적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어, 특별한 사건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단지 예수님이 저주하셨을 뿐인데 이 무화과 나무가 하루 만에 말랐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은 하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이 일도 하실 수 있다, 그런 신뢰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 말씀 뭡니까? 하나님은 이 무화과 나무가 하루아침에 마르게 할 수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또 어떤 일도 할 수 있다고요? 산이 바다에 던져지는, 산이 바다에 빠지는 일도 하나님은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하고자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특히 언제 가져야 합니까?
기도할 때 가져야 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의 자세를 가르칩니다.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은 기도하는 자세를 가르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일도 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은 반드시 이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치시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하고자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 두 번째가 뭡니까? 용서하라고 하잖아요. 왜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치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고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하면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는다면 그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죠. 이 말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에게 은혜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와 계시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십일 장 이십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혹시 여러분 성경에 이십팔 절이 없습니까? 아, 예. 아, 왜냐하면 아마 이십육 절이 여러분 성경이 없죠? 아, 네. 제가 그건 줄 알고, 네, 이십팔 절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지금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이 일이 뭘까요? 지금이 화요일이잖아요. 월요일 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성전에 가서 거기서 장사하고 있는 사람들을 다 쫓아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장사를 통해서 돈을 벌었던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화가 나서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요, 이렇게 어, 다시 질문하세요. 삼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자, 예수님은 대답하는 대신 이 요한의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느냐라고 질문하세요. 그런데 지도자들은 이 질문에 대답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백성들은 다 요한을 어떤 사람으로 생각했습니까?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요한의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죠. 그런데 지도자들은 요한을 따랐습니까? 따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괜히 지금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하면 자기들이 곤경에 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보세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하냐면요, 이건 이런 겁니다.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하는 말은 예수 당신이 우리에게 대답을 요구할 권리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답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똑같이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희에게 대답을 해줄, 아, 너희도 나에게 대답을 요구할 권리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예수님과 예루살렘 지도자들 사이의 갈등이 점점 고조되고, 지금이 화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수목금, 이제 삼 일 뒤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무화과 나무가 무엇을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성전을 상징하죠. 그리고 이 성전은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교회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저 성전을 무너뜨리겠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렇다면 어떤 권세도 예수님에게 있습니까? 교회를 세우는 권세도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세울 수도 있고 교회를 무너뜨릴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하고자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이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일도 하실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은 가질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일단 우리는 하나님은 이 일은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는 마치 이미 우리의 기도가 응답된 것처럼 생각해야 돼요. 그런데 오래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으면 그때 가서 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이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반드시 기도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은혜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은혜를 베풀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기도의 자세 두 가지를 가르치셨죠. 첫 번째는 뭡니까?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두 번째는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다른, 나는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은 나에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는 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닌 것이죠. 이제 우리 한번 들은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누가 교회를 세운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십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교회를 일으키시고 세우시고 부흥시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보면 너무나 부족한 것이 많고 너무나 연약하고 또 우리가 많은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부흥에 대한 소망을 잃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하나님은 비전교회를 일으킬 수 있고 또 이 교회에 부흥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교회를 세우시는 하나님, 비전교회를 세워주십시오. 교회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비전교회에 부흥을 주십시오. 그렇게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다시금 일어나고 회복되고 부흥될 줄 믿습니다. 교회를 세우시는 하나님, 비전교회를 세워주십시오. 교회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비전교회에 부흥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하나님은 이 교회를 회복시킬 수 있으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두 번째로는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비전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이 어지러운 세상, 불안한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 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도한 것은 이미 응답받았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 주십시오라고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비전교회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나님, 이 너무나 불안하고 힘든 세상입니다. 하나님, 이 불안하고 힘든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 주님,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은 이미 받았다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비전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에게 은혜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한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비전교회 성도들의 삶에 더 풍성히 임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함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은혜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비전교회 성도들이 다른 사람에게 은혜 베푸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용서받기 원하는 자는 마땅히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함을 믿습니다. 우리 비전교회 성도들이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에게 은혜 베푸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더 풍성히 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더 풍성히 받게 하여 주십시오. 특히 기도 응답의 은혜가 더 풍성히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 하나님, 우리 다음으로 비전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을 비전교회가 잘 감당하게 해 주십시오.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재정과 일꾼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해야 하는 일들을 꼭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